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자, 미국을 방문한 김용범 정책실장, 김정관 산업자, 산업, 어, 통상산업자문장관의 모습입니다. 자, 러트닉 어, 미국의 상무장관하고 두 시간가량 이제 APEC을 앞두고 사실상 마지막 어제 협상을 했습니다. 자, 협상을 마치고 나와서 하는 얘기는 어, 지금 상당 부분 저 중요 쟁점 이런 부분들이 많이 좁혀졌다. 그러나 아직 남은 것이 있다. 그러면서 결국은 한미 양국의 그 지도부에서 결단해야 되는 그런 문제다라는 취지의 얘기를 했는데, 자, 구윤철 부총리는 이런 식으로 얘기했죠. 자, 통화스와프는 뭐 얘기가 안 되고 있고, 결국 삼천오백억 불 이 투자, 아, 이 부분 관련해서 이걸 구체적인 내용에서 어떤 식으로 할 것인가, 분할 납부를 할 것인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세부적인 내용들이 많죠. 투자처 선정이라든지 이런 것들 관련해서 지금 쟁점을, 자, 그런 쟁점을 놓고 한미 간에 지금 조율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그런 쪽으로 어, 좁혀졌습니다. 핵심은 삼천오백억 불 이 문제를 어떤 방식으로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선불을 강하게 요구해 왔는데, 그건 한국은 받아들이기 어렵죠, 사실은. 아, 그래서 그 부분에서 아, 현재 계속적으로 만나서 지금 조율을 하고 있는데, 그 나온 내용들 역시도 과연 이거 트럼프 대통령이 이걸 받아들일까? 좀 회의적인 생각이 들고, 이재명이도, 이재명도 받아들이기 어려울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뭐냐면은 지금 이제 삼천오백억 불 가운데 한국이 매년 이백오십억 달러씩 팔 년간 이천억 달러를 투자로 이렇게 해서 지불한다. 그다음에 이제 나머지 천오백억 달러는 신용보증금으로 돌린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 저, 매년 이백오십억 달러씩 팔 년간 이천억 달러를 갖다가 이, 이 부분을 이제 여기서 해결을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이걸 과연 그 트럼프가 받아들일까? 이게 완전히 트럼프 대통령 임기 뒤까지, 아, 지금 돼 있기 때문에 기간이. 아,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으로서는 참 믿기 어려운 것이죠. 이재명 정권이 내가 예를 들어서 임기에서 끝나고 나면 약속을 지킬까? 다음 정권이 이거를 이어받을 수 있을까? 이런 불안감이 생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게. 또 하나는 지금 이재명 입장에서도 이렇게 되면 매년 이백오십억 달러인데, 지금 이제 한국은행에서 이찬용 총재도 얘기하고 있지만 한국의 외화 탈탈탈 털어서 일 년에 조달할 수 있는 게 백오십억 불에서 이백억 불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저 이백오십억 불씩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팔 년에 걸쳐서 이게 자 분할 투자한다 이런 것인데, 이것도 한국의 외환시장에 상당한 그 충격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도. 아, 그래서, 어, 그런 부분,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마 이재명도, 아, 이런 그 분할 납부라고 해도 이 금액 자체가 상당히 크고 외환시장에 충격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선뜻 아마 이재명도 이걸 밀고 나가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미국을 방문하고 돌아와서 김영범, 뭐 구윤철, 김정관 등과 회의를 하면서 뭐 이 트럼프에 대해서 뭐 세게 비난했다, 욕지거리를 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아, 미국의 요구를 듣고 한마디로 개 엑스엑스 뭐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비난을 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럼 어쨌든 이제 이재명 입장에서는 에이펙을 계기로 뭔가 이 뭐 하다못해 팩트 시트라도 뭐 좀 주고받는다든지 이런 것이 없다고 하면 그 자체가 이재명에게 역시 국민들로부터 부정적으로 볼 수 있는 이런 측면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제 이런 식의 뭐 조율되는 것들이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 이것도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은 이런 내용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또 이제 구체적인 게 이런 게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예를 들어서 삼천오백억 불을 갖다가 아, 즉시 그러니까 선불 이런 걸 요구하다가 지금 한국의 입장이 딱 하니까 아, 팔 년 매년 이백오십억 불씩 해서 팔 년간 분할 투자하는 이걸 받아들인다고만 할 가능성도 쉽지 않지만은 만약에 받아들인다고 하면 바로 이 부분, 이 지금 지급 기간을 이제 몇 년으로 할 것이냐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투자처 선정 권한, 이익 배분, 이 부분, 아, 이 부분도 지금 한국에서는 이걸 저 조율을 해달라 요구를 하고, 하고 있는데, 자, 이것까지 트럼프가 들어줄 가능성은 좀 희박해 보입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수익금 환수세까지는 오십 대 오십으로 이렇게 나누다가 수익금이 다 이제, 어, 뭐 받아, 수익금을 환수한 이후에는 구십 대 십으로 미국이 구십, 일본 십 이런 식으로 돼 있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그런 내용을 한국도 받아들여라 이걸 지금 이제 요구하고 있는 것으로 돼 있는데, 아마 이제 이런 것도 이재명 입장에선 받아들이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것이든 간에 요번에 APEC 때 지금 나오는 얘기들 보면 이런 걸 받아들이면 받아들이는 대로 이재명으로서는 이제 굴욕 협상, 졸속 협상 이런 비판을 벗어나기 어려운 것이고, 어, 이번 에이펙을 맞아서도 하나도 어떤 진전이 없게 되면 그거는 그거대로 또 이제 이재명 정권에 대한 무능 이런 비판이 이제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그래서 상당히 고민스러울 겁니다 지금. 자, 그래서 이런 가운데, 아, 트럼프 대통령이 과연 어, 어느 정도까지 양보할지 이 부분도 불확실하고, 그다음에 지금 나오는 얘기들 뭐 이백오십억 불씩 팔 년에 걸쳐서, 어, 투자한다 이 얘기 자체도 이게 지금 출처가 정확하진 않아요. 지금 뭐, 어, 우리 한국 정부 주변에서 나오는 얘기인지 아니면 미국의 그 백악관 인근에서 나오는 얘기인지도 현재 좀 불확실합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뭐 한미 양국에서 공식적으로 내놓은 바가 없는데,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게 지금 받아들이기가 트럼프 입장에서 상당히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지금 자기 임기 끝나고 나서까지 기간이 잡혀 있기 때문에, 아, 그런 부분은 뭐 트럼프로서 받아들이기 어려운 부분이 있고, 거기 예를 들어서 이런 부분까지 어, 투자처 선정, 그다음에 이익 배분 이런 부분에서도 만약에 한국이 요구한다 그러면 아마 트럼프가 받아들이기 어려울 것이고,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들을 봤을 때 이번에 APEC 때 과연 뭐, 어, 이 한미 협상이 어떤 매듭을 지어질 수 있을지 지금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 상당히 좀 어려워 보입니다. 지금 어, 미국을 갔다 온 그, 우리 그 협상단들, 또 협상단들의 그 발언을 보도하는 좌파들 언론을 보면 뭐 거의 다 뭐가 해결되고 뭐 사소한 뭐가 남은 것처럼 하지만 사실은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것이 지금 남아있는데 여기 뭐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고 있다. 이렇게 좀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오히려 다른 것들은 오히려 뭐 좀 이렇게 조율이 됐을지 몰라도 가장 핵심적인 이 삼천오백억 불 이 부분 관련해서는 거의 보면은 전혀 이게 움직임이 없는 것이다. 대화가 안 되고 있다. 그래서 결국 이제 트럼프, 그다음에 이재명 두 지도자가 어떻게 결정해야 될 몫이다. 이런 얘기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건 그런 배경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그렇잖아도 이재명의 이 뭡니까 국정 지지도가 지금 이제 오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졌다는 것이 슬슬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조짐입니다. 조짐. 긍정평가가 사십육 점 삼, 부정평가는 오십일 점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최, 최근에 그 다른 여론조사에서도 이런 비슷한 것이 나온 거 있죠. 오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졌다는 거. 또, 또 나온 겁니다, 이게. 이건 이제 트루스데일리가 여론조사 공정하고, 어, 의뢰해서 실시한 건데, 이게 이제 하나 둘씩 나오고 있는 거, 이 흐름, 이런 것들이 결국 이제 지금 그렇게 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불안한 거죠, 지금. 그래서 저 지지도가 이제 사십 퍼센트 아래 떨어지고, 이래서 쭉쭉 더 떨어지게 되면 이재명은 이제 그, 어, 뭡니까, 법원에서, 어, 와, 이렇게 할 수도 있죠. 어, 이재명에 대해서 자, 재판 다시 해야겠다. 굉장히 불안한 것이죠, 지금 이재명이. 그래서 상당히 초조한 마음인데, 그러나, 어, 지금 이럴 수도 저럴 수도 없는 이런 그 삼천오백억 불, 뭐 본인이 뭐 저 먼저 약속을 한 거니까 플러스에서 이것저것 약속을 했는데, 자, 트럼프 정부로부터 뭔가 이제 좀, 어, 어, 신임을 받기 위해서 약속을 했는데, 그 부분에서 지금 이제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고, 에이펙을 맞았지만은 여기서 어떤 뭐, 어, 시원한 어떤 결론이 나오기는 상당히 어려운, 어, 이런 상황이다. 아, 그래. 그리고 이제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어, 사실 뭐 급할 게 없죠. 트럼프 대통령은. 만약에 이게 삼천오백억 불 이 문제가 안 풀리면 관세 물리면 된다 이겁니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그리고 이제 또 하나 트럼프 대통령의 주변에서 우파 인사들 가운데서 아, 이재명을, 이재명을 뭐 봐주는 식으로 하면 안 된다. 이런 그 조언이 계속 들어갈 겁니다. 아마 트럼프 대통령 주변에서 이재명을 빨리 끌어내려야 된다. 이런 인물이다. 아, 이렇게 자유민주주의하고 미국의 이익을 위해서, 아시아 태평양 미국을 위해서 그게 필요하다는 얘기가 아마 계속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이 있기 때문에 이번 APEC 때도 오히려 이제 이번 에이펙이 어떤 계기를 좀 마련하려고 생각은 하고 있겠지만, 그러나 오히려 어, 여기서 치명상을 입을 가능, 받을 가능성이 크다. 이재명 정권이. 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문틀란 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